자, 이차 방정식 세 번째 단원, 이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입니다. 근과 계수와의 관계고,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을 직접 구하지 않고도 이차 방정식의 계수로부터 두 근의 합, 곱, 차를 구할 수 있다. 이를 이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라고 합니다. 라는 거고, 자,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. 이차 방정식은 근이 항상 몇 개니? 그치? 근이 두 개가 나온다. 그 한 개를 우리 알파라고 표현해 줄 거고, 또 다른 한 개를 베타라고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최고차 항이 a이고 알파가 베타가 근이 나오려면은 x 마이너스 알파 또 x 마이너스 베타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겠지? 전개해주면은 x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x 플러스 알파 베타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고요. a가 각각 항의 전개가 된다면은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a의 알파 플러스 베타 x 플러스 a 알파 베타 이런 식으로 나오겠다. 그런데 요 식이 뭐랑 똑같아야 합니까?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. 이차 방정식의 기본꼴이랑 똑같아야 하는 거기 때문에 b는 마이너스 a 알파 플러스 베타라고 표현 가능하겠지? 그러면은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라고 표현 가능하겠네. 또 여기에서 얼마니? c는 c는 a 알파 베타라고 표현 가능하고 알파 베타는 a로 나눠주게 되면은 a분의 c로 표현 가능하겠다. 아하, 그러므로 이게 바로 두 근의 합, 여기는 두 근의 곱을 의미하는 거지. 그치? 이거 반드시 암기해야 합니다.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가 나올 거고, 두 근의 곱은 그렇지, a분의 c가 나옵니다. 그리고 요거까지 기억하자. 요거까지 기억하자. 음, 최고차 항의 최고차 항이 일인 일이고 두 근이 알파 베타인 이차 방정식 꼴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음, 여기에 두 근의 합자리, 여긴 두 근의 곱자리이다. 그래서 합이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, 여기서는 알파 곱하기 베타를 넣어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주면 된다. 그렇지? 여기 있네. 안 그래도. <clears throat> x제곱이 일인 이차 방정식은 마이너스 이 주의하고, 여기는 두 근의 합, 여긴 두 근의 곱입니다. 인수분해도 뭐 그냥 해주면 되는 거고, 쌤이 다 얘기했던 거고. 켤레근, 켤레근도 뭐야? P 플러스 Q 루트 M이 한 근이라면은 또 다른 근은, 그렇지, 뒤에 무리수의 부호만 다르게 해준 놈도 또 다른 근이고, 또 이런 허수가 한 근이라면은 허수 부분의 부호만 다르게 해준 요 놈도 또 다른 근입니다. 자, 문제 한번 봅시다. 확대 좀 해보고, 여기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일분의 삼이 나오겠지? 즉 마이너스 삼, 알파 곱하기 베타는 a분의 c 마이너스 이가 나오겠다. 요거는 마이너스 삼, 요거는 마이너스 이. 자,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. 그러므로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, 즉 구 플러스 사가 나오겠다. 십삼이 나오겠지? 자, 통분해보자. 알파 베타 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네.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삼이다. 즉 이분의 삼이라고 표현 가능. 자, 삼십오 번도 봅시다. 여기서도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 이가 나오겠지? 알파 베타는 삼분의 이가 나오겠다.
이거는 삼분의 이. 자, 이 놈은 어떻게 표현 가능하니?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전체 제곱에서 마이너스 알파 베타만 빼주면 되겠지? 이의 제곱이니까 사 마이너스 삼분의 이, 삼분의 십이 나오겠지? 이것도 두 개 통분해주면은 알파 베타분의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이다. 알파 베타가 삼분의 이였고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서 이 알파 베타를 빼주면 되는 거고요. 이의 제곱 사 빼기 삼분의 사, 삼분의 팔, 삼분의 이, 삼, 삼 없어지는 거고 사가 나올 수 있겠지? 다음 두 수를 근으로 하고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차 방정식을 구해주세요. 어떻게 해주자 그랬니? x제곱 마이너스 여기 합자리 두 근의 곱자리, 합자리에다 얼마 넣어줘? 십, 곱자리에다가 이십사. 어, 이게 답입니다. 자, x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은 삼 엑스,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십은 영. 한 방에 갈 수 있겠지 얘들아? 한 방에 갈 수 있습니다. 자, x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은 이 엑스, 두 근의 곱은 일 마이너스 오니까 마이너스 사가 나오겠지? 는 영. x제곱 두 근의 합은 음, 마이너스 육 엑스, 두 근의 곱은 일 마이너스 i 제곱이니까 플러스 일이지? 음. 플러스 십, 음, 이렇게 나오겠다. 쌤도 지금 즉흥적으로 푸는 거기 때문에 혹시나 어, 막 진짜 덧셈 뺄셈 어쩌다 틀릴 수 있습니다. 음, 그런 경우는 좀 양해 좀 해주길 바라고, 쌤이 해설지를 안 보고 하냐면은 그럼 현장감이 좀 떨어진다. 어. 이렇게 쌤도 직접 푸는 이렇게 실감나지 않니 더? <clears throat> 안 그러면 말고. 자, 봅시다. x제곱의 계수가 삼이라고 한다. 그러면은 x제곱 일단은 써보자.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구 그 다음에 곱은 플러스 십사는 영이라고 써줄 수 있지? 이게 마마니까 플러스로 표현 가능. 근데 최고차항이 삼이라 그랬잖아. 삼을 여기다만 해주는 게 아니라 해주려면 전체에다가 다 해줘야 됩니다. 됐니? 중요한 거 전체에다가 다 삼을 곱해줘야 되는 거야. 그래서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십칠 엑스 플러스 삼십이에 음, 사십이가 나오겠지? 음, 이게 답이 됩니다. 자, 복소수 범위에서 인수분해해 주세요. 복소수 범위에서 인수분해해 주세요. 요거 일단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인수분해는 되니? 인수분해 안 된다 이거. 어, 인수분해 안 된다는 거고, 이런 거 어떻게 해주는 거냐면은, 자, 근의 공식을 통해서 해를 구해. 해를 구한 다음에 인수분해 공식에다가 이렇게 딱 짜맞춰 주는 거야. 어, 인수분해 공식에다가 해가 세모랑 네모가 나왔잖아? 그러면은 이렇게 짜맞춰 주는 거야. 그럼 인수분해가 된 형식으로 나오겠지. 어, 이렇게 해주는 거다. 자, 한번 해보자. 어, 해보면 되는 거야. 자, 근의 공식에 의해서 x는 얼마니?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어, 십이 나오겠지? 그래서 얼마? 마이너스 십일이고 십일 아이가 나오겠다. 그러면 여기서 플러스 이렇게 나올 거고, 또 다른 한 근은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십일 아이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거고, 요 놈이 근이 나오려면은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십일 아이 라는 인수가 있어야 되는 거고, 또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십일 아이 라는 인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지. 어, 이게 답이 요 놈이다. 이렇게 인수분해 줄 수 있다는 거야. 이해됐니? 또 요것도 요놈 는 영이라고 생각해 준다면은 x제곱은 마이너스 구잖아. 그럼 x는 얼마니? 플러스 마이너스 삼 아이 아니겠니? 그렇지? 그러면은 플러스 삼 아이가 근이 나오려면은 x 마이너스 삼 아이라는 인수가 있어야 되는 거고, 또 여기서는 x 플러스 삼 아이라는 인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지. 어, 이렇게 인수분해 될 수 있습니다.